우크라이나 전쟁의 상황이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과연 서방의 장갑차 지원이 우크라이나를 구원할 수 있을지 시청자분들의 요청으로 하나의 영상에 담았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의 준비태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바로 지난 영상에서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대규모 인해 전술에 맞서 기갑 전력을 준비 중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에 따라 미국, 독일, 프랑스 등에서 이제는 정말로 전면전을 위한 무기체계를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속된 말로 표현하자면 이제 확전이고 나발이고 하루빨리 러시아를 끝장내버리겠다는 것 같은데요. 이는 전선이 굳어지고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우크라이나의 여력도 고갈되는 중이기 때문입니다. 애초에 약소국인데다 군사력도 강하지 않았던 우크라이나가 아무리 서방 세계에 지원이 있다고 하더라도 오랜 기간 총력전 상태를 유지하는 것은 무리가 있습니다. 결국 급한 건 우크라이나, 서방 세계나 러시아나 마찬가지라는 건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이제 우크라이나와 서방 세계는 올봄을 종전기점으로 삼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어마어마한 지원을 준비 중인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우크라이나로 향하는 서방 세계의 기갑 전력, 그 중에서도 현대의 경전차라고 불리는 전투장갑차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그동안 서방 세계가 우크라이나의 방어용 무기체계를 지원했다는 점부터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사실 일반적인 시각에서는 당장 미국만 봐도 로켓이니 미사일이니 잔뜩 지원한 마당에 그게 어떻게 방어용이라는지 납득하기 어려울 수 있는데요. 하지만 중요한 건 미국이 지원한 무기체계들의 용도입니다. 일례로 에프지엠 일사팔 제블린은 우크라이나 구국의 영웅으로 떠올랐는데요. 그러나 제블린은 어디까지나 대전차 미사일입니다. 물론 극단적인 경우에는 건물이나 대인 공격에도 사용할 수 있겠지만 가장 높은 효율을 뽑아낼 수 있는 건 전차를 향해 발사할 때인데요. 즉 운용 범위가 극히 제한적인 방어적 공세를 위한 무기입니다. 반면 그나마 엠 일사이 하이마스 같은 경우가 러시아군에게 직접적인 선제 공격을 가할 수 있는 무기체계였습니다. 그러나 이마저도 에이태큼스의 사거리를 다운그레이드하면서 확전 가능성을 경계했는데요. 그런데 이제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러시아의 총공세 가능성 등 상황이 악화될 기미가 보이자 더 이상 점점만 빼고 있을 수는 없었던 건데요. 이에 서방 세계는 본격적인 공격용 무기, 그 중에서도 특히 기갑체계에 대한 본격 지원을 시작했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전투장갑차입니다. 전차도 전차지만 지금 우크라이나에 가장 급한 건 전투장갑차입니다. 실제로 지난 구월 우크라이나 대반격 시에는 전투장갑차가 없어서 험비 등의 군용 차량을 활용하기까지 했는데요. 하지만 아무리 험비라더라도 방어력, 기동력, 화력 모두의 측면에서 장갑차의 대체제가 될 수 없었습니다. 특히 최근 러시아군이 방어선을 대폭 강화하면서 험비 돌진은 자살작전이나 마찬가지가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최선책은 역시 전투장갑차 아이에프브이인데요.
바로 현대전에서 아이에프브이가 경전차의 역할을 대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확실히 아이에프브이가 아무리 강력하다 하더라도 주력 전차의 화력과 방어력을 뛰어넘는 건 불가능합니다. 애초에 아이에프브이는 병력 수송이 목적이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아이에프브이는 낮은 중량과 비교적 저렴한 가격 덕분에 단시간에 대량으로 투입할 수 있습니다. 단적인 예로 대한민국의 아이에프브이 케이이십일은 한 대당 약 삼십이억 원입니다. 반면 케이투 흑표전차는 한 대당 가격이 무려 팔십억 원에 달합니다. 여기에 증가장갑과 에이피에스 등을 추가하면 백억에서 백삼십억 원까지 가격이 치솟기도 하는데요. 최고가로 따지면 케이투 한 대를 살 예산으로 케이이십일 네 대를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케이이십일의 중량은 약 이십오 톤, 케이투의 전투 중량인 오십육 톤에 비하면 절반에도 못 미치는 건데요. 대표적인 수송기인 씨일삼공 탑재 중량은 약 삼십삼 톤, 케이이십일이라면 한 대를 싣고도 각종 탄약을 추가로 탑재할 수 있는 무게지만 케이투는 적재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이 공중수송이 가능하냐 아니냐가 상당히 결정적인 차이인데요. 이로 인해 서방 세계는 전차에 앞서 대규모 아이에프브이 지원을 우선 시행하고 있습니다. 우선 아이에프브이의 빠른 기동력으로 러시아군의 전선을 물리고 후속 지원될 주력 전차로 방어선을 공고히 하겠다는 건데요. 실제로 미국은 브래들리 전투차, 독일은 에스피지 마르더를 지원 목록에 올리고 있습니다. 하나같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우수한 아이에프브이인데요. 먼저 미국의 브래들리는 보병 수송뿐만이 아니라 제한적인 대전차전까지 상정해서 개발되었습니다. 물론 그 덕에 내부 공간이 좁아져서 승무원 세 명에 병력 여섯에서 일곱 명 수송이 한계인 애매한 성능을 갖게 되었는데요. 개발 기간인 천구백칠십 년대 당시 소련이 칠십삼 밀리미터 주포에 대전차 미사일까지 탑재한 비엠피원을 개발하면서 위기감을 느낀 미국이 화력을 끌어올리느라 이것저것 부무장을 갖다 붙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브래들리를 얕잡아 볼 순 없는데요. 우선 기동력부터 살펴보면 전장 육 점 오 미터, 전폭 삼 점 육 미터, 전고 이 점 구 미터의 전투 중량 이십칠 점 이 톤의 차체에 육백 마력의 브이티에이 구공삼 티 디젤 엔진을 탑재해서 도로에서 최대 시속 오십육 킬로미터까지 운행할 수 있고 야지에서도 시속 사십 킬로미터의 운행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항속거리도 사백팔십삼 킬로미터에 달하는데요. 브래들리가 천구백팔십일 년에 첫 실전 배치를 시작했다는 걸 감안하면 상당히 준수한 성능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일례로 같은 궤도형 아이에프브이인 한국의 케이이십일이 전장 육 점 구 미터, 전폭 삼 점 사 미터, 전고 이 점 구 미터의 차체에 칠백오십 마력의 디팔사공 엘엑스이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도로 최대 시속 칠십 킬로미터, 야지 최대 시속 사십 킬로미터까지 운행 가능한데요. 전체적인 기동력은 케이이십일이 뛰어나지만 두 장갑차의 실전 배치 시점 차이가 이십팔 년이나 난다는 걸 감안하면 미국의 군사기술력에 다시 한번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브래들리는 화력에서도 케이이십일과 견줄만 합니다.
주포인 엠 이사이 부시마스터 이십오 밀리미터 기관포는 철갑탄과 고폭탄을 자유롭게 발사할 수 있고 유효사거리 삼 킬로미터, 최대 사거리 육 점 팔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또 탑승 병력을 포기하면서까지 두 개의 비지엠 칠십일 토우 대전차 미사일을 탑재했는데요. 토우 투 탄두를 탑재할 경우 탠덤 탄두의 관통력이 무려 팔백에서 천 밀리미터에 달합니다. 이 정도면 유효사거리인 삼 점 칠 킬로미터 이내에 접근할 수만 있다면 대전차전에서도 충분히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 정도인데요. 또한 알루미늄 합금을 채택한 차체는 삼십 밀리미터 철갑탄 공격까지 막아낼 수 있습니다. 맨몸의 우크라이나군에게도 뚜껑이 따이고 있는 러시아 전차를 생각하면 대단히 위협적인 화력인데요. 실제로 브래들리는 첫 실전인 걸프전에서 에이브람스 못지않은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당시 투입된 이천이백여 대 중에서 손실된 브래들리는 단 스무 대에 불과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적에게 격파당한 건 세 대에 불과했습니다. 심지어 매복해 있던 티 칠십일을 기관포나 토우로 파괴하는 등 대전차 성능을 입증해냈는데요. 이는 대한민국 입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자료입니다. 우리 군을 대표하는 아이에프브이인 케이 이십일 또한 제한적인 대전차전을 상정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대한민국이 독자 설계한 케이 사십, 칠십구 경장 사십 밀리미터 기관포는 애초에 함정용 시위즈를 기반으로 개발되었기 때문에 최대 이백이십 밀리미터까지 관통할 수 있는 에이피에프에스디에스탄을 분당 삼백 발이나 발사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가히 현존하는 장갑차 중에서 가장 강력한 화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현궁 대전차 미사일까지 두 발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승무원 세 명에 최대 아홉 명의 병력을 수송할 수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브래들리에 비해 화력이나 기동력이나 모두 한 단계씩 업그레이드된 성능이지만 또 운용 목적과 설계 개념은 상당히 비슷한 것입니다. 그런 만큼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브래들리의 대전차전 기록은 케이 이십일 개량 방향의 소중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브래들리와 반대로 독일의 마르더는 우리 군의 미래의 경종을 울리고 있는데요. 마르더로 인해 지금까지 독일이 숨겨왔던 문제점들이 여실히 드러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사십팔 시간이면 망할 나라를 우리가 왜 도와야 합니까? 전쟁 초기 우크라이나 대사가 유럽 주요국에 원조를 요청했을 때 들었던 모욕입니다. 국제외교 관계에서 이런 발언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폭언인데요. 다수의 매체에서는 이를 독일의 발언이었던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게 독일은 러시아 제재와 우크라이나 지원에 상당히 미온적인 태도를 보여왔는데요. 일례로 지난 일월 전쟁 가능성이 불거지면서 에스토니아가 우크라이나의 독일제 야포를 지원하려 하자 독일에서 분쟁 지역에 무기를 수출하지 않는다는 원칙을 들어 저지했습니다. 심지어 나토와 이유에서 독일의 무기 지원을 압박했음에도 거부권을 행사해왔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독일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국경에 군대를 준비시키는 걸 뻔히 보고도 선제 조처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이천이십이 년 초, 더 나아가 이천십사 년 돈바스 내전과 크림반도 합병 사태 당시부터 수많은 전문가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경고했음에도 독일은 외면했습니다. 노르드 스트림으로 대표되는 러시아 천연가스 의존이 독일을 망설이게 만든 건데요. 독일이 손해득실을 따지며 주판이나 튕길 시간에 러시아 경제 제재를 시작했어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독일의 계산기 두드리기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한창인 와중에도 계속됐습니다. 전쟁 초기 큰맘 먹고 방공무기와 대전차 미사일 등을 지원하긴 했지만 거기서 끝이었습니다. 확전 방지를 이유로 더 이상의 지원은 보류했습니다. 그나마 오월에는 펜저하우비츠 이천칠백 대를 지원했고 칠월이 되어서야 백 대의 수출 허가를 내렸습니다. 이로 인해 현재 독일은 러시아를 제외하고 유럽에서 가장 많은 빈축을 사고 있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누가 봐도 간을 보며 최소한의 지원만 하고 있는 게 뻔히 보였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독일 슐츠 총리가 러시아는 경제협력을 다시 시작할 기회를 얻어야 한다 라며 화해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대부분의 나라들이 러시아에 대한 강경 대응을 요구하는 와중에도 빠져나갈 구멍을 생각하고 있는 건데요. 그런데 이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미국이 엠투 브래들리 장갑차와 엠원 에이브람스를 지원하기로 결정하고 영국 또한 챌린저투 지원을 약속하면서 독일도 행동에 나설 수밖에 없게 된 건데요. 게다가 폴란드는 독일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자국이 보유하고 있던 레오파르트 투를 지원하겠다고 결정했습니다. 독일 입장에서는 또 혼자 가만히 있다가는 제대로 바가지 쓰게 생긴 건데요. 결국 최근 독일은 에스피지 마르더 장갑차 지원을 결정하고 레오파르트 투의 추가 지원 검토에 들어갔습니다. 독일 입장에서는 나름 특단의 조치를 내린 셈인데요. 하지만 일각에서는 오히려 독일의 조처에 비난 여론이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고작 마르더가 웬 말이냐는 건데요. 직관적으로 성능만 놓고 따져봤을 때 마르더는 준수한 성능의 궤도형 아이에프브이입니다. 그래도 먼저 단점부터 얘기해보자면 중량과 수송인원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마르더는 전장 육 점 칠 미터, 전폭 삼 점 이 미터, 전고 이 점 구 미터의 차체에 마르더 에이 파이브 기준 삼십칠 점 사 톤이나 나가는 데다 병력도 세 명의 승무원과 여섯, 일곱 명밖에 수송할 수 없습니다. 현대장갑차치고는 수송인원도 상당히 적고 무엇보다 일반적인 씨 일삼십 허큘리스로는 공중수송이 불가능할 정도로 무겁습니다. 현대전에서 아이에프브이가 왜 고평가받는지를 생각하면 간과할 수 없는 문제인데요. 그러나 딱 여기까지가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르더는 이를 상쇄할 만큼 기동력이 좋습니다. 실제로 엠티유 엠비 팔삼삼 이에이 오백 디젤 엔진은 고장 육백 마력에 불과하지만 마르더 에이 투는 시속 칠십오 킬로미터 추가 장갑을 부착해 무게가 삼십삼 점 오 톤을 넘어가기 시작한 마르더 에이 쓰리에서도 시속 육십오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합니다. 엔진의 마력과 마르더의 중량을 생각하면 굉장한 효율인데요. 게다가 항속거리도 무려 오백이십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또한 중량 문제도 독일 입장에서는 그리 큰 걸림돌이 아닙니다.
독일 공군의 주력 수송기인 에이 사백 엠의 탑재 중량은 약 삼십칠 톤이기 때문인데요. 이는 지뢰방호 장갑을 부착하지 않은 마르더 에이 쓰리까지 수송할 수 있는 중량입니다. 한마디로 공중수송 능력마저 꿀리지 않는다는 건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주포로 탑재된 마크 이십 알 에이치 이공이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 또한 우수한 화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기관포는 분당 발사 속도만 팔백에서 천 발에 달하며 에이피디에스탄을 사용하면 천 미터에서 사십사 밀리미터 장갑을 관통할 수 있습니다. 물론 케이 이십일에 비교하면 간지러운 수준의 화력이지만 이 정도로도 전차의 궤도나 외부 관측 장비는 충분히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또한 전차전을 상정해서 포탑 착탈식 밀란 대전차 미사일을 네 발 적재하고 있는데요. 정리하자면 전차전에서는 제한적이긴 하지만 장갑차 레벨에서는 거의 최상위 화력을 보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쯤 되면 왜 마르더가 욕을 먹어야 하는지 모르겠는데요. 하지만 마르더의 진짜 문제는 노후화입니다. 사실 마르더는 천구백칠십일 년 취역을 시작해서 현재까지 현역으로 운용 중인 장갑차입니다. 가장 최근에 생산된 마르더도 천구백칠십오 년 물량으로 무려 사십팔 년이나 된 기체입니다. 그나마 이천삼에서 이천사 년, 이천십에서 이천십일 년간 백 대를 마르더 에이 파이브, 에이 파이브 에이 원 성능으로 개량한 게 전부인데요. 하지만 원본이 되는 기체의 노후 정도를 생각하면 이마저도 정상적일 것이라 장담할 수 없습니다. 마르더의 개발 생산업체인 라인메탈 씨이오의 주장에 따르면 최소한 칠, 팔 개월의 수리를 해야만 정상적인 운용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독일의 극단적인 군축으로 사실상 치장물자 수준으로 방치되어 있었기 때문인데요. 독일은 초도 물량으로 우크라이나에 사십 대를 인도하겠다고 밝혔지만 애초에 이게 가능할지도 미지수입니다. 그리고 설령 마르더가 우크라이나에 도착한다고 하더라도 야전에서 제대로 된 실전을 수행할 수 있을 리 만무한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죽어도 욕먹는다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독일 입장에서는 당장 주변국의 압박에 따라 울며 겨자 먹기로 마르더를 보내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사실 독일도 마르더의 문제를 깨닫고 칠, 팔 년 전부터 신형 장갑차 에스피지 푸마를 배치해오고 있었는데요. 전투 중량만 무려 사십삼 톤에 달하는 푸마는 삼십 밀리미터 엠케이 삼십이 에이비엠과 스파이크 엘알 대전차 미사일을 두 개 탑재하고 있고 당연히 대전차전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주포가 무인으로 운용되기 때문에 승무병 생존율이 대단히 높은데요. 물론 독일제답게 대당 이백삼십억 원이 넘는 미친 가격이 문제였지만 그래도 전세계 군사 관계자들은 오랜만에 독일에서 명품 무기 체계를 개발했다며 상당한 기대를 보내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그 기대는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최근 푸마의 충격적인 품질 결함이 발생하여 심각한 논란이 일고 있는 건데요. 지난 일월 나토연합 동계훈련에 대비한 예행연습 중 열여덟 대로 이루어진 한 개 대대의 모든 푸마 장갑차가 기능 고장을 일으키며 전 세계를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에 독일은 마르더를 창고에서 끄집어내며 부랴부랴 푸마의 빈자리를 대체했는데요. 하지만 이번에 품질 논란으로 납품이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진행된 상태에서 중단되어 버렸습니다. 제작사인 라인메탈은 납품 중단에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부대 관계자에 따르면 푸마가 훈련에 참여한 건 고작 팔 일에 불과했습니다. 실전도 아니고 훈련에서 열흘도 버티지 못하고 기능 고장을 일으킨 건데요. 그만큼 독일 무기의 신뢰도가 떨어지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독일 입장에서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처해버린 건데요. 하지만 이게 비단 남의 일만은 아닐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군사기술력이 수직 상승하고 있는 만큼 독일처럼 사소한 부분에서 신뢰를 잃게 될 가능성을 경계해야 하는데요. 부디 대한민국이 독일의 상황에서 많은 것을 깨닫길 바랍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꺼리튜브입니다. 여러분의 가부나 성원에 힘입어 군사무기에 관심 없는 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 대한민국의 육해공 군사무기의 숨은 비화 이야기를 책으로 엮었습니다. 하루 종일 검색해도 절대 찾을 수 없었던 비밀스러운 내용을 이제 책으로 만나보세요.